미팩TV 남규리입니다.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? 얼굴이 조막만한 경험을 해보고 싶으세요? 얼굴이 조막만 해지고 싶으세요? 필업세럼 쓰세요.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합니다. 이 화장품 정말 신기하다고, 발랐는데 얼굴이 작아져요. 미팩님 맞아요? 라고 물어보셨는데 맞습니다. 신기할 정도로 바르고 나면 얼굴이 여러분들 스스로가 느끼죠. 연예인들이 많이 쓰는 이유가 아나운서들이 거의 다 필업 세럼을 다 쓰고 있다고 하거든요. 이렇게 화면에 비춰졌을 때 입체감 있게 보이거나 아니면 피부가 좀 더 탄력 있게 보이거나 뭔가 저 사람 뭐지? 윤기가 있네 라고 보이는데 이만한 게 없다고 하거든요. 바르는 게 늘상 똑같은데 이 아이를 바른 날과 바르지 않은 날 피부 톤도 다르고 얼굴 크기도 다르고 여러분들도 꼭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한 병은 소비자가 54,000원인데 한 병은 지금 미팩TV 특별공구가 47,000원이거든요. 한 병이라도 사서 꼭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당연히 랩핑크림과 필업 세럼을 동시에 구매를 해서 사용하는 게 훨씬 더 가격이 저렴하고 여러분들 두고두고 쓰는데 도움이 되겠지만 나 이거 둘 다 모른다 하시는 분들 필업세럼 꼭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. 랩핑크림도 한 개라도 꼭 구매를 해서 사용해 보십시오. 잠자고 있는 동안 내 피부가 숨을 쉴 수 있으면서 내 피부가 새로이 깨어날 수 있도록 재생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. 너무나 좋은 랩핑크림을 다시 진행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하다는 생각이 여기 앉을 때마다 들거든요. 그만큼 제 기능을 다 해주면서 이 아이의 기능도 기능이지만 여러분들이 비싼 좋은 화장품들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이 아이가 도와줍니다. 랩핑크림은 꼭 사용을 해보시고요. 필업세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피부 탄탄하고 빛나는 정말로 윤기가 up 될 수 있는 여기에 들어가 있는 주성분인 둘 다 몰약 성분이 기본 성분으로 들어가 있는데 어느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아포메덤만의 특허 기술을 가지고 만든 제품이라서 국내에서 만들어내고 싶어도 이거랑 똑같은 제품은 불가하다라는 걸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거든요. 아무튼 오늘 소개해드리는 랩핑크림과 이거 필업 세럼은 구매를 해서 꼭 사용해 보십시오. 랩핑크림은 한 개 소비자가 65,000원이고요. 여기에 실리콘 브러쉬가 들어가 있습니다. 두껍게 바르는데도 도움이 되고 얇게 펴 바르는데도 도움이 됩니다. 일단은 손으로 발라도 상관은 없지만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이 랩핑크림은 브러쉬로 바르는 게 제가 봤을 때는 훨씬 더 바르기가 편해지거든요. 한번 바르고 일정한 막이 만들어지고 나면 거의 한 번 더 덧바르고 세 번까지 덧바르면 아침에 떼내기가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. 매일매일 바르시는 분들은 얇게 펴 바르고 그냥 미지근한 물에 폼 클렌징 사용하지 말고 세수만 해주시고요. 지금 공구는 일요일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일요일까지 진행되고요. 소비자가는 랩핑크림 하나 소비자가 65,000원이고 브러쉬가 7,000원이거든요.
이렇게 세트가 72,000원입니다. 한 개 구매하시면 48,000원, 33% DC를 하고요. 랩핑 3개 브러쉬 포함 202,000원짜리는 36% DC를 해서 130,000원입니다. 랩핑크림 5개 브러쉬 포함 332,000원짜리가 예전 가격보다 더 DC를 해서 188,000원, 43% DC입니다. 다음 구매에는 이 금액은 안 돼요. 랩핑크림은 이 금액은 이번이 마지막인 겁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랩핑크림 자체가 올랐어요. 세럼은 소비자가 54,000원입니다. 54,000원짜리가 13% DC를 해서 47,000원입니다. 세럼 3개를 구매하시면 162,000원짜리가 23% DC를 해서 125,000원이고요. 세트 구성이 있습니다. 랩핑 3개, 브러쉬 포함 세럼 2개, 31만원짜리가 25% DC를 해서 232,500원이고요. 랩핑 5개, 브러쉬 포함 세럼 3개, 494,000원짜리가 297,000원입니다. 40%입니다. 여러분들 랩핑 5개, 세럼 3개 들어가 있는 이 구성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. 절대. 이 제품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이게 수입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웠거든요. 어려웠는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좋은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수 있어서 감사드린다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할 때마다 느껴요. 제품을 쓸 때마다 느끼고요. 쓰고 나서 아침에 화장할 때마다 정말로 좋은 제품이 오래오래 오래오래 여러분들과 같이 공구를 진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꼭 하게 되거든요. 랩핑크림은 주무시기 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기본 기초 케어를 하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. 필업세럼 같은 경우에는 랩핑크림 바르기 바로 직전에 이 아이 바르고 랩핑크림으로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낮에 데이로는 화장을 할 때 기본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킨로션, 에센스, 크림까지 바르고 선크림 바르기 전에 이 아이를 바르고 선크림을 발라주시면 피부가 좀 더 윤곽나게, 빛나게, 입체감 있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. 여기에는 탄력에 도움이 되는 기본이 되는 탄력 증가를 시켜주는 특허 성분인 콜라게니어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바르고 나면 피부가 쫀쫀해지는 걸 바로 느낄 수가 있거든요. 쫀쫀해지나 광채도 납니다. 윤기도 있습니다. 모공도 축소되어 보입니다. 미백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. 상세 설명을 들어가든지 제가 올려놓은 커뮤니티에 들어가시면 필업세럼 단독 설명이 있고요. 랩핑크림 단독 설명이 있습니다. 꼭 한번 읽어보시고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잘 사용하셔서 지금 가을 겨울이 되면 아무래도 피부가 칙칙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수분이 부족해서 땡길 수밖에 없습니다. 수분 보습에도 도움이 되고요. 피부 장벽이 무너진 50대 60대 필업세럼 꼭 사용해 보십시오. 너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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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강추합니다. 너무 좋거든요. 꼭 사용하셔서 빛나는 피부, 건강한 피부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